안녕하세요. 저희는
포르테나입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우리 모여봤는데 우리 사랑하는 포르테나 팬 여러분들의 이름을 우리가 짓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팬덤명! 오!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그 캠을 포냥이라고 지었던 것처럼
네.
맞아.
그 팬덤명을 이제 정해야 됩니다.
네, 아직 우리 제일 소중한 팬분들의 이름은 정해지지 않아서
사실 제일 중요한 날이죠.
이름을 지었을 때 팬덤명을 짓는 줄 아는 분들 많았을 거야.
맞아.
그치,
되게 아쉬워하셨어. 우리 포냥이라고.
포냥이가.
우리 집 포냥인가 했는데 이제 되게 아쉬워하셨어.
제가 듣기로는 비스테이지에 800개가 넘는 이름들이 왔다고.
와,
진짜
진짜 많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기 많구만 우리.
너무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 이름을 부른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잖아요.
그치.
우리를 사랑해주신 팬분들의 이름을 진짜 하루빨리 하루빨리 정해드려서 우리가 빨리 불러드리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포르테나.
주신 거 지금 우리가 막 투표해가지고 뽑아야 되는 거지. 근데 예쁜 이름들이 되게 많다.
그러니까 이미 너무 좋은 이름들을 많이 만들어줘가지고 사실 내가 익명으로 비스테이지에 참여하려다가 내가 아껴둔 이름이 몇 개가 있거든.
뭐야? 뭔데? 얘기해봐.
이거 근데 혹시 좀 너무 좋아서 바로 오케이 할 수도 있거든.
근데 너무 안 좋아서 바로 탈락시킬 수도 있겠네.
그럼 나를 외면해봐.
바로 편집감이야 그럼.
오케이, 바로 편집. 포송이. 뽀송뽀송 이렇게 하잖아.
포송아.
보통 빨래 잘 되고 그러면 뽀송뽀송.
그리고 이건
근데 너무 귀엽지 않니? 근데 포송이는.
귀엽긴 해. 근데 우리 팬들 귀엽잖아.
뽀야. 난 뽀야 어때? 뽀야.
뽀야는 아닌 것 같고.
뽀뽀.
그건 아닌 것 같아.
뽀뽀.
약간 뽀뽀.
나 지금 잠깐 식은땀 났는데.
뽀뽀. 뽀뽀야. 뽀뽀야 괜찮은데?
뽀뽀뽀 유치원도 있어. 아, 요즘 안 나오나?
뽀뽀뽀 이제 끝났어. 팬분들께서 주신 이 명단을 보고 여기서 인당 한 개씩 골라봐서
너무 많은데? 한 개만.
근데 하나만 해야 돼. 왜냐면 한 개를 골라야 딱 네 개가 되니까.
아, 그러네.
아 근데 너무 또 하나로 하면은 그래도 마음에 드는 게 많을 수 있으니까.
와스건이? 아 근데 어쩔 수가 없어.
너무 단호한 막내.
정말 단호하네.
너 오늘 왜 이렇게 단호해?
이 컨디션 너무 좋아해.
왜 단호해?
먼저 세 개를 골라보자.
오케이.
세 개씩 골라가지고.
다음에 하나만 가져가기는 조금 너무 많아.
일단 세 개씩 골라서 마킹을 해놓고 자기 픽을 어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그리고 우리는 민주주의적으로 투표를 하자.
너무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보내.
또 겹칠 수도 있네.
그치.
겹칠 수도 있네.
겹칠 수 있. 그리고 조금 이따 만나.
자, 그러면 3분 뒤에 봐요.
오케이, 3분 뒤. 3분? 오케이.
되게 좋은 거 많다.
근데 되게 센스 있는 이름들을 많이 지어주셨어. 포근한 느낌의 이름들이 많아.
우리 팬들은 역시 센스가 넘치셔.
그럼.
뭐든 다 잘하셔.
귀여우신 분들이에요. 내가 쓰고 싶었던 이름들도 있네. 와, 신기하다.
데이즐리도 이쁘다.
그러니까.
나는 다 포로 들어간 걸 할 거야.
하나로 안 되겠는데.
근데 형, 이게 우리가 포로 할 거야? 포로 할 거야? 사실 우리 어감은 포르테나.
포르테나. 포르테나긴 한데.
그래서 포옹도 아니고 퐁. 퐁.
너 원래 한국에서는 F가 히읗로 되는 거 알지?
호.
후렌치 후라이였어 원래.
아 맞네.
후렌치 후라이.
형 국민학교 때 배운 거지?
잠깐만, 형 국민학교구나.
그 호루라기도 포루라기였어 원래?
What's going on?
<laughs> 그럼 우리는 F로 가는 걸로 하자.
그래, 우리
아, 그러면 옛날에 호랑이도 포랑이었네.
이게 왜 이러니?
오늘.
삐.
넘어가자. 오케이.
그럼 우리는 호르테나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포르테나입니다.
삐.
넘어가자. 오케이. 다들 골랐어? 자기 픽 어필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까? 내가 마지막에 할게.
벌써 3분 지났구나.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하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진거 가위바위보. 나 두 번째로 할게.
오케이.
두 번째?
응.
나 그러면 세 번째.
응. 형이 첫 번째.
형 먼저야. 퍼스트.
내가 먼저라고?
Yeah, you are first.
잠깐만, 나 아직 안 정했는데.
안 정했어?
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형 일단은 자유롭게 지금 5개 정해도 되니까.
하나, 둘, 셋.
포대기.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한 명씩 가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 형 거 다 말해야 돼.
형 거 다 말해야 돼.
불공평해.
괜찮아.
괜찮아요.
어? 뭐가 괜찮아? <laughs> 뭐가 괜찮아?
<laughs> 알았어.
불공평하다는데.
나는 괜찮다고.
그러면은
내가 처음에 한 명씩 하는 거지.
그럼 우리 나눠서 하자.
그래, 그래, 나눠서 가자.
네.
나 이렇게 시간을 좀 아직 못 봤다고.
알았어.
오케이, 오스틴. 하나, 둘, 셋.
포르테니.
포르테니. 하나, 둘, 셋.
데이즈. 성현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포근.
어?
포근.
그다음 디큐 형.
이렇게 바로 가야 돼. 하나, 둘, 셋.
포잉.
오.
오, 귀엽다.
자,
나 포잉 너무 좋은 것 같아.
두 번째, 세컨.
포잉이에요, 포잉이에요.
포잉.
포잉.
포잉. 포잉아.
아니, 포잉. 나 포잉 하고 싶어.
포잉, 오케이.
그냥 포잉으로.
P, 오케이.
하나, 둘, 셋.
포텐시아.
이거 옛날에 뭐 나오지 않았어?
이거 샴푸 이름 아니야?
이거 참고로 아니야.
우리 이름 정할 때.
이거 참고로 팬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
샴푸 이름이야, 이거.
이건 참고로 내가 우리 포르테나의 팀명을 만들기 전에 그 후보에 올랐던, 내가 후보에 올렸던 이름이야. 거의 될 뻔했어.
들었던 것 같아.
거의 될 뻔했어. 이게 거의 80% 될 뻔했는데 이게 그렇지.
오케이, 영택이 형.
다음.
하나, 둘, 셋.
데이즐리.
넌 데이즈로 가는구나, 계속.
하나, 둘, 셋. 포포니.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폭은?
이거 겹치고요.
겹치네. 오케이. 그냥 상관없어.
겹쳐도 돼, 겹쳐도 돼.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포르테니아.
영택이 형. 하나, 둘, 셋.
버리프.
그거 어디 있어? 아, 4D.
하나, 둘, 셋.
폴둥이네.
그거 있었어? 폴둥이네.
자, 그럼 이제
귀엽다, 그거.
하나, 둘, 셋.
포송이.
아,
보성이는 리스트에 없습니다.
제 거예요.
새로 만들었습니다.
네. From Austin.
오케이. 하나, 둘, 셋.
TK.
아니, 근데 4개씩 하자.
아니, 네 개씩? 끝이에요?
우린 포르테나니까.
오케이.
맞네. 오케이.
성현이 한 번 해.
갈게. 하나, 둘, 셋. 포포.
이제 정리해볼까요?
자기 픽을 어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가위바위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 왜 가위바위보를 하지?
아니야, 이거는 그냥 차례대로 형이 위에서부터 설명해주면 돼.
차례대로.
내가 포대기를 먼저 선택한 이유.
네.
엄마와 아기를 하나로 묶어주는 포대기. 엄마가 아기를 업어주듯이 포르테나 멤버들을 업어주고 싶을 만큼 사랑.
네.
포르테나를 위해 대기하는 팬들.
와우.
나 이거 읽고 지금 감동 먹었거든. 니네들도 포대기 업혀봤니?
있지. 포대기.
네.
업혀봤지?
나 할머니가 포대기에 먹어가지고.
나도 할머니한테 포대기에서 업혀봤지.
근데 포대기 업히면은 다리 휘잖아.
아니.
삐.
넘어가자. 오케이, 삐.
두 번째 포잉 들어볼까요?
포르테나잉, 인간이 아님 천사임. 그러면서 포잉이라고 적어주셨어.
그럼 이거를 어떻게 그냥
포잉, 포잉아.
포잉. 포잉.
애교스럽게.
What's going?
애교.
포근은 그냥 말 그대로 포근하잖아.
그치.
포르테나가 가는 길을 포근하게 감싸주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어감이 귀여워요. 포근이들. 와, 그나,
그럼 이거 성현이도 했기 때문에
그나?
그나,
성현이는 왜? 이거 왜 했어?
포르테나의 근육. 포근.
아, 그렇게 생각했어?
아니, 포근육.
포근유가 그러는 거야?
근육아.
근유가.
근유가
근데 쟤 혼자밖에 없잖아.
전남대
그러니까 쟤 혼자밖에 없어.
나밖에 없는데.
아, 라방 때 공개했던 속살.
<laughs> 저거 너무
이거 아시는가 모르겠네.
야, 너 오늘 컨디션 너무 좋다.
너 표정이 더 멋졌어. 너 표정이 더 좋아.
너 오늘 컨디션 너무 좋다.
이거 아시는가 모르겠네.
내가 너 때문에 산다 진짜.
예.
나는 첫 번째로 내가 포르테니를 했는데 포르테나의 포르테나스러운, 포르테나를 좋아하는, 그리고 포르테나 플러스 데스티니를 포함한 포르테나 팬들의 운명, 그리고 포르테나와 함께하는 작은 친구들이라고 의미해서 포르테니라고 지었대.
오스틴이 한번. 되게 뭔가 귀엽다.
포르테니.
난 이게 팬덤명에서는 개인적으로는 어감이나 억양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 근데 테니가 보통 약간 뭐 테디 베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포근한 느낌도 좀 있고, 포르티니는 사실 T가 좀 튀잖아.
테니, 테니.
그리고 포르테니로 하면 어감도 귀엽고 순수한 그런 어린아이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나는 포르테니가 되게
좋은데 진짜?
테니, 테니.
포텐시아는 이게 진짜 좀 소름 돋는 게 내가 이게 포텐시아라는 그 팀명으로 만들었었거든.
네.
포텐셜이라는 그 영어 단어가 잠재력이라는 뜻이야.
잠재.
그 단어 되게 좋아해.
잠재적인. 나 이것도 어감이 되게 좋아서 픽을 했고,
그 다음에 포송이는요?
난 포송이가 제일 낫다.
나도 포송이 제일 좋아.
너의 초이스 중에서는.
포송이는 뽀송뽀송하다에 난 이제 한국의 어원이 있잖아.
네.
뽀송뽀송한. 곰인형 만져보면 이렇게 그 뽀송뽀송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잖아.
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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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뽀득뽀득은 잘 안 쓰는데, 뽀득뽀득은 약간 질감이 좀 거칠잖아.
그러구나. 뽀송뽀송.
그건 약간 설거지.
근데 지금 근데 뽀송은
아, 맞네.
근데 딱딱한 곰돌이 인형도 있어. 안 씻어갖고 막 꺼지잖아. 근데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다니던.
맞아.
옛날 인형 꼼지 알아? 꼼지?
꼼지가 뭐야?
알아.
여기 배에다 넣으면은 따뜻한 애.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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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알아, 알아, 알아.
나 그거 되게 좋아했는데.
그런 게 있어?
파란색 옷하고 빨간색 옷 입은 애 있어.
이게 누르면 뭐 나오는 것도 있잖아. 이렇게.
소음 나오지, 소음.
그런 것도 막 I love you 막 이런 것도.
누르면.
물 나오는 것도 있어.
<laughs> 누르면 소음 나오지.
그래서 포송이 어필 끝났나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네, 뽀송뽀송한.
포송포송하다? 포송이?
뽀송이, 뽀송이.
근데 나는 중간에 설명을 듣다 바뀌었어. 나는 데이즈를 포텐시아로 한번 바꿔볼게.
오케이.
왜냐면 데이즐리랑 데이즈랑 조금 겹쳐서. 포텐시아 나 아까 전에 설명을 할 때 일단 나는 어감이 되게 좋았고 포텐시아 포르테나의 잠재력을 뒷받침해주는 존재로서의 팬덤이라고 말씀해주셨는데 이 잠재력이란 말도 너무 좋고 우리도 여러분들한테 뭔가 생활의 활력소를 드릴 수 있고 뒷받침해드릴 수 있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서로 서로 이렇게 힘이 돼줄 수 있는 존재가 될 것 같아서 포텐시아 좋고, 데이즐리를 내가 한 이유는 동규형, 오스틴, 영택, 성현의 이니셜을 따서 데이즈래 원래.
포텐시아.
아,
데이즈.
대박!
되게 창의적이시다.
대박. 데이즈. 데이즈 좋다.
데이, 데이즈, 매일매일 나날이 여러분들 보고 싶다는 마음에서 데이즈나 혹은 데이즐리로 해서 좀 귀엽게 부드럽게.
Days. 오, 괜찮다.
야, 이거 진짜 누구세요?
괜찮다. 와, 진짜 괜찮다.
데이지.
나는 데이즐리 아니면 그래서 데이지.
데이지 좋은데?
데이지 여러분
데이지 여러분들.
웬만하면
감사합니다 막 이렇게 하지.
근데 우리 또 형 제일 좋아하는 돼지도 있잖아. 돼지.
어?
돼지. 돼지들.
아, 근데 그 어감 잘해야 되는 게
돼지.
돼지들. 돼지들.
돼지의 황야.
돼지의 노래.
나는 데이즈를 하면 어떨까라고도 생각을 했었고 우리의 이니셜도 있고 매일매일 팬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고 만나고 싶다라는 의미에서
난 너무 설득력 있는 것 같아, 진짜.
나
데이즈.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설득당했어.
나 설득당했어, 진짜.
오, 데이즈 너무 좋아.
데이즈 좋아.
그리고 나의 세
데이즈 좋아.
누가 주셨어요?
번째
이름.
<laughs> 픽은 For If.
얘들아. 예.
네 번째는 티켓을 했어요.
나도 TK 괜찮았거든.
피케야.
너가 한 거 중에는 데이즈가 난 최고인 것 같아.
나도 데이즈 인정.
아씨, 데이즈는 one pick이야 나의 지금. 왜냐면 데이즈라는 게 나날들이잖아. 이제 데일리 모든 날이잖아. 날, 하나의 날, 날들.
그러니까.
이 날들을 이제 팬분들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우리가 같이 나눌 수 있는 날들이 너무 많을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우리가 나눌 날들이 너무 많고 영원하고, 그치?
펼쳐갈 날들이 찬란하다.
펼쳐갈 날들이 days.
우리가 펼쳐갈 날들이 기대가 됩니다.
Days 너무 괜찮은데?
그럼 이제 4번 성현이 거?
혹은 이제 또 아까 말했듯이 포근하다 이런 느낌이 되게 좋았고, 포포니는 너무 귀여워서. 포포니가 무슨 뜻이냐면 Forever, Fortuna, Destiny.
이거 잘 어울려 성현이랑.
포포니는 되게 귀여워서 골랐고, 다 귀여운 것만 골랐네.
다들 이름 고른 후보들이 개개인의 성격이 좀 반영이 된 것 같아.
홀둥이네는 그러니까 어쨌든 집이잖아. 팬들은 사실 우리의 집이지. 팬들이 있어야 우리가 존재의 이유.
그렇지. 우리에게 가족 같은 분들이지. 왜냐면 그분들이 계시니까 우리가 더 음악을 할 수 있는 거고 들려드릴 분들이잖아.
좀 데이즈가
데이즈가 지금 가장 유력한 것 같은데.
그럼 다시 여지껏 나왔던 것 중에 형은 데이즈.
Days.
형은 두 번째는 있어?
포잉.
나는 포텐시아가 one pick이고 그 다음에 For If.
다 다르네.
그 다음 성현이는?
나는 데이즈랑 뽀뽀.
오스틴.
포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나는 포텐시아 1순위.
포텐시아 여러분들.
2순위가 데이즈. 왜냐면 데이즈가 정말 좋고 뜻도 좋은데 4가 안 들어가서 좀 우리랑 연관성이 없어 보일 수도 있어. 포텐시아가 어감도 그렇고 우리 포르테나랑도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뜻도 좋고 그래서 나는 1순위.
4 days F-O-R 해가지고 4 days.
4 days.
지금 동경이랑 형이랑, 아 그러네, 2대2네.
또 2대2 됐어.
2대2네. 그러면 이거는 어쨌든 해도 뭐 다수결을 해도 2대2가 나오잖아.
2번 2번
한 8번 정도. 저 동경이다.
1번 2번 2번.
오, 박빙인데.
마지막 표! 마지막 표!
1번.
와!
어!
이거 잘못 쓴 거 아니야?
네가 잘못 counting했나 보다. 한 번 더 카운트할까 얘가 못 믿으니까.
포텐셜에다가 한 번 더 했네.
자, 그래서 저희 포르테나의 팬덤명은 4days로
4 days!
4days.
정해졌습니다.
자, 4 days 무슨 뜻이죠?
4days는 예, 무슨 뜻이죠?
<laughs>
오, 쌍둥이야. <laughs> 역시 쌍둥이야.
그러게.
4 days 무슨 뜻이죠?
D가 DQ, A 오스틴, Y 영택, S 성현 해가지고 저희 이니셜 약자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오, 약자.
포르테나 할 때 for라는 거를 따서 아니면 for you 할 때 4 days.
그쵸.
포르테나가 만들어 가는 하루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빛나는 미래를 팬들도 함께한다는 의미.
하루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빛나는 미래. 나날들.
팬분들도 함께 해주시고 저희들도 함께하고.
네.
네. 너무
모든
4 days, 4 days.
의미 있는. 예.
4 days will love you. 4 days. 그러면 그게 forever거든.
오. 그치, 그치.
4 days forever라는 뜻이야.
4 days
그치, 그치.
4
forever.
너무 좋은 의미인데?
days.
항상.
왜냐면은 I was walking for days 그러면 그냥 끝없이 걷고 있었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이제 4 days 그러면 완전히 끝없이 저희는 4 days를 사랑할 겁니다.
Forever. 네.
너무 좋다.
영원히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4 days. I love you.
좋다. I love you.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팬클럽 명도 정해졌으니까 4days로 우리만의 비밀 사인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4 days.
너무 좋아요.
예.
예를 들어 무대에서
무대에서 우리만 알 수 있는 암호.
아, 만약에 막 그게 무슨 스포츠 선수 같은 막 뭐 이거 하고 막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런 사인.
사인.
뭐 이거 하고 막 이런 거?
우리가 무대 올라갔을 때 팬분들이 저 멀리 계셔. 근데 우리 사인만으로 우리가 소통하고 있다는 그런 안도감을 드리기 위해서.
말로만 사랑을 표현해드릴 수가 없잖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약간 그런
뭐 손하트도 있고 우리 많잖아 되게. 근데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우리만이 알 수 있는 비밀 사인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가 생각해둔 거,
생각해둔 거 있어?
하트를 4개를 어떻게 만들지? 어때 보이지?
난 이거 괜찮거든 사실. 이거.
근데 손이 너무 무서운데?
<laughs> 그러니까 얘가 해서 그런가?
안녕. 안녕하세요. 이런 거.
아니면 이거 어때?
안녕.
이거 어때?
다.
야, 이거 어때?
어?
오, 진짜 멋있다.
대박!
완전 괜찮은데?
오른손으로 해야 돼. 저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잘할 돼.
야, 이거 괜찮다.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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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괜찮아. 좋아.
이게 낫네?
너 뭐 했어 아까? 어떻게 뭐 했어?
요거. 오른손으로 해야 4.
이거는 너무
오른손으로 해서 4가 보여.
그냥 손가락으로 하면 안 될까?
뭔가?
이게 너무
이건 너무 소림축구 느낌 나. 이거 너무 너무 약간.
이건 무슨 이게 더 예쁘지 않니?
그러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laughs> 잠깐만. 야, 너 표정 뭐야? 너 표정 뭐야?
아 이거 은밀하게 해야 되니까 비밀 사인이니까 비밀 사인이니까 은밀해야 되니까 내 표정이 웃겼나?
은밀한 표정이 너무 웃겨.
<laughs> 이상했나요?
너무 은밀했어.
아니 이거 어때? 이거? 이거 다 실수야.
조용히 해, 사랑해. 이거야?
<laughs> 그런 거지.
<laughs> 조용히 해, 사랑해. 사랑합니다.
근데 우리 예를 들어 우리 마이크 들고 있어.
마이크 자, 이거 마이크 들고.
마이크 입에 물고 해야지.
마이크 들고 이러면 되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러면 돼.
잘못될 것 같은데. 아, 내가 봤을 때는 마이크 들고 있을 때는 옆에서 이렇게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오른손하고 이렇게 쭉 들고. 손가락이 왜 이렇게 커?
야, 이거 진짜 괜찮다.
이거 진짜 괜찮아 이거. 그레이트.
예를 들어
이거 괜찮아?
이거 괜찮아.
너무 예쁜데?
이거 좋아. 이거 너무
팬분들도 이제 어떤 지나가다가
이건 없애야 될 것 같아.
4days?
아, 이건 없어야지. 그치?
만약에 이제 길거리에서 만나실 때
예를 들어 뭐 버스 타고 가셔. 포르테나 영상 보고 계셔.
여기서 이렇게 보시겠지 이렇게? 내 영상 보고 있어봐.
뚜뚱.
너도? 그러면서 딱 이거 딱 있을 거야.
안녕하세요.
팬이시구나. 이렇게 딱 알아주면 사람들이 너무 많으시니까.
어디서
4days, 4days? 4days, 아, 4days. 이러면서 딱 이게 딱 비밀 사인.
괜찮다.
비밀 결사단 느낌.
비밀.
그럼 이제 같이 커피 한 잔 하시고 우리 얘기 나눠주시고 그러시면 되니까.
우리 아이디어 뱅크 어쩜 좋아.
괜찮은데?
갈라콘에서 노래를 부를 때 이제 이 딱 표시를 하는 거야.
얘는 Buona Fortuna 한 소절 부르서.
Buona fortuna che non basta mai 이러면 이제 우리가 4days 여러분에게 사랑한다고 이제 들리시냐?
Buona fortuna che non basta mai a te che te ne va.
약간 그렇게 마음을 표현해 드리는 거지.
그치, 괜찮은 것 같아.
괜찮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팬분들을 위해서,
아, 우리를 사랑하시는 포데이즈를,
4days를 위해서
우리끼리도 야 하면 사랑이야 우리 이제.
그치. 그치.
사랑해 이거지.
사랑해. 이런 거.
사랑해.
이런 거.
다시.
야, 이런 거 안 해도 돼 이제. 우리는 무조건 이거야 이제.
그치.
사랑해.
너무 좋아. 나 이거 너무 싫어.
너무 좋은데?
왜? 이거 이쁜데?
그래도 어쨌든
오늘 이렇게 우리 사랑하는 4days의 이름도 우리가 정해보고 포르테나만의 이렇게 비밀 사인도 우리 정해봤어요.
네.
Secret sign.
우리 팬분들이랑 포르테나 멤버들이랑 이제 우리끼리 뭔가 우리만의 것이 하나 생긴 것 같아서 되게 또 다른 유대감이 생긴 것 같아서 난 되게 좋은데 어때?
추억이 쌓이는 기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갈라 콘서트를 먼저 하겠지만 우리가 만약에 공연을 하러 가. 그럴 때마다 우리가 자주 사인을 하는
그치, 무대 위에서.
그리고 우리가 진짜 사랑한다는 말들을 서로 서로가 많이 하잖아. 그럴 때마다 이제 말하기 귀찮을 때
난 이상하게 숫자 4를 좋아하는데 팬텀도 4 시즌이었고
사랑해.
그렇지.
맞네.
4명이고. 난 요즘 뭘 살 때 다 4개씩 사.
포르테나.
형 뭐가
뭘 사면 4개씩 사.
포르테나.
자, 그럼 오늘도 저희 포르테나 유튜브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지금까지
포르테나였습니다. 안녕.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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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데이즈 사랑해요.
금방 또 만나요.
금방 또 만나요.
금방 만나요.
사랑해.
이거 많이 써주세요.